오늘장 추천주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실적에 대한 코멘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증권사 추천주부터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김수경 기자입니다.
네, 어닝 시즌 정점을 지나고 있는 만큼 실적을 발표한 기업들 그리고 실적을 발표할 기업들에 대한 좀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POSCO는 KTB투자증권에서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목표 주가를 43만 원을 보고 있는데요. 4분기 실적은 좋지 않게 발표가 됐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을 하면서 매수 투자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어서 신세계는 현대증권에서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역시 4분기 실적 내용이 좋지는 못했습니다. 1분기까지는 조금 더 고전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 좀 실적 개선이 역시 점치면서 오늘 목표 주가 30만 원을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로조는 신한금융투자에서 오늘 좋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일본향 one day 매출, one day 렌즈의 매출이 증가하면서 올해 큰 폭의 영업이익 개선이 예상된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실적 기대주로 꼽았습니다. 이어서 스카이라이프는 KB투자증권에도 두 곳의 증권사가 추천을 했습니다. KB투자증권에서 목표 주가 35,000원을 책정을 하고 있는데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스카이라이프가 4분기 실적을 공개했습니다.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67% 증가하면서 670억 원대가 나왔는데요. 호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오늘 증권가에서 긍정적인 리포트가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 KB투자증권에서는 장기적인 성장성을 확보하고 있다 이런 코멘트를 내놓고 있고요. 실적 가시성이 점차 높아지면서 주가 상승 곡선을 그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입자 수가 증가하면서 유료 방송 시장에서 점유율도 계속해서 확대돼 나갈 것으로 점치고 있고요. 또 전송 방식과 관련한 제도가 개선이 된다면 시장 점유율 확대는 점점 가속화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주가는 이틀 연속의 조정 흐름을 나타내면서 어제장의 5일선을 밑돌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현재 동시호가 구간의 흐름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스카이라이프가 좀 사흘 만에 아주 강한 반등 시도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3.6% 올라오면서 32,000원권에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역시 또 실적 발표한 기업들에 대한 평가가 많이 나왔습니다. 제일기획은 4분기 실적 예상치를 웃돌게 발표가 됐는데요. 오늘 많은 증권사에서 긍정적인 관점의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신영증권에서는 이번 호실적에 대해서 높게 평가한다면서 목표 주가를 3만 원으로 올려잡고 있습니다. 서울 반도체 최근에 상당히 강한 종목인데요. 토러스투자증권에서 오늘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이 시장 예상치를 웃돌 것으로 전망을 하면서 실적 발표 때까지 추가적인 주가 상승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기존의 27,000원대에서 목표 주가를 3만 원 이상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LG화학은 삼성증권에서 오늘 좋게 봤습니다. 37만 5천 원 목표 주가를 책정하고 있는데요. 춘절 이후에 2분기 이후부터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LG생명과학입니다. 삼성과 현대증권에서 복수 추천을 받고 있는데요. 삼성증권에서 목표 주가 7만 7천 원을 주고 있습니다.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LG생명과학도 실적이 나왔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700% 넘게 증가하면서 호실적이 발표가 됐는데요. 삼성증권에서는 올해 실적에 대해서도 좋게 좀 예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밀화학 수출이 호조세를 나타내고 또 화이자 제네릭 판매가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또 고정비 절감 효과 등으로 인해서 올해도 큰 폭의 이익 개선이 기대가 된다고 전망을 해주고 있습니다. 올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무려 50% 넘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장기적인 성장성을 확보하고 있는 종목이다, 이런 코멘트를 내놓고 있습니다. 바로 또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당뇨 신약의 파이프라인의 가치가 추가적으로 상향이 되면서 계속해서 강력한 주가 모멘텀을 확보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가도 상당히 이런 기대감을 반영하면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장중에 52주 신고가를 냈고 그 이후에는 좀 차익 매물을 소화하면서 고점권에서는 좀 많이 밀리면서 마감이 됐는데요. 출발 대기 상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증권가에서 긍정적인 코멘트가 많이 나왔는데요. 1% 넘게 올라오면서 57,000원권에서 오늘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증권사 추천주 확인해봤습니다.